오기는
오기는 높은데 올랐을 때처럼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처럼 이 가슴이 벅차 올라가지고 이게 잠도 잘 자네.
아휴, 이건 또 뭐야.
자, 얘기가 여기선 끝났어. 이제 또 다른 얘기야. 달달.
아유, 이건 또 시험이야 이게.
이게 뭘 잡나 봐? 달달 쌉쌀.
아유, 달달 쌉쌀.
응. 파릇한
파릇한 감태.
감태. 한망태. 한망태.
한망태 매러 가자.
매러 가자. 감태가 뭐지? 감태가?
글쎄 말이야.
한번 감태가 뭔지 한번 찾아봅시다.
감태가 뭐야?
짠.
감태가 뭐야?
야, 이게 지금 뭐야?
아, 이게 뭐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무슨 편지가 왔나? 겨울인가 봐. 할머니 돈 좀 봐. 돈 세는 거. 여기.
어휴야.
와, 돈 많이 벌었다.
참 많다.
그치?
아유, 세상에.
할머니 기뻐. 여, 눈 좀 봐. 할머니 돈 많이 벌어. 침 발라가면서.
아휴.
돈 세셔. 그지?
세상에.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오가.
오가 입학 통지서다.
학교에 와도 된다고 이제 입학 통지서가 온 거야.
아이,
응. 이장 아저씨야. 이 아저씨는 이장 아저씨.
반갑 같다.
응, 이장 아저씨가.
이장 아저씨가 오기한테 봉투를 갖다 줍니다.
무슨 봉투예요?
글쎄.
입학 통지서.
입학 통지서.